아, 여기서 이제, 아, 이거는, 아, 요거는 말입니다. 보니까 여기 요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그 수비를, 여기 아까 이게 약간 문제가 있죠. 그 수비를 해, 했는데 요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모양은 별로 안 좋지만은 빈삼각으로 이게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여기서 보강을 해주면 이렇게 하면 나가죠. 이렇게 뭐 충, 충분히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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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, 잘 나가는 겁니다. 이래 되면은. 그리고 여기서 요걸 이제 막아야 되겠죠. 막으면 찌르면 안 막을 수가 없죠. 그 다음에 요거를 찌르면 여기 단수 치면은 안, 안 받, 안 받을 수가 없죠. 다 뚫리기 때문에. 이쪽으로 단수 치면 또 받아야 되죠. 이게 뚫리면은 뭐 나갈 수도 있겠네. 이래 되면. 이 나가면은 이제 여기 하면은 나가야 되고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나가고, 아, 이렇게 하면 선수니까 이래도 또, 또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더라도, 아, 요래 하더라도 마찬가지네. 이 끊어요. 끊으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, 이게 다 죽어버리네. 그러니까 빈삼각, 빈삼각 요게 <clears throat> 여기다 놓는 게 좀 좋겠다, 그런 말씀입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 사선에다가 그 수비를 했고,